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유동자산 총액이 왜 중요한지, 유동자산총액 개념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기존 경제에서 말하는 통화량 엠 원이죠. 그리고 총통화량 엠 투, 그리고 총유동성 엠 쓰리 등을 바라보는 이 기존 경제학의 시각은 잘못된 것이다 하는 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엠 원이나 엠 투, 엠 쓰리를 바라보는 이 기존 경제학의 시각, 영어로는 perspective라고 그러죠. Perspective, perspective, perspective. 이 시각은 기실 화폐 수량설적 시각입니다. 케인즈주의자나 Keynesian이라고 그러죠. 통화주의자, monetarist라고 그럽니다. 케인즈주의자나 통화주의자를 막론하고 그들이 바라보는 이 통화량이나 총통화량 등을 바라보는 그들의 perspective는 기실 화폐 수량설적 시각입니다. 이 화폐 수량설적 시각이 난센스라는 점에 대해서도 아울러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동자산총액 개념의 중요성. 먼저 제가 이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비예금 민간에 속하는 경제주체 A가 예금이나 채권을 보유하고 있다면 그의 건너편에는 은행 대출이나 채권 발행을 통해 자금을 조달해서 생산, 투자, 소비 등에 사용했거나 사용할 채무자가 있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런 만큼 유동자산 총액의 크기 또는 그 증감 양상은 주요 경제 주체들의 전반적인 채무 부담 수준을 거의 그대로 반영하고 그 경제의 운행 수준과도 양 플러스의 상관관계를 가진다는 점에서 중요하다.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동자산 총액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림으로 그리게 되면 이게 전체 유동자산 총액이고요. 그러면 이 중에 아주 작은 비중이죠. 작은 비중으로 현금 통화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금 통화. 현금 통화. 그 다음에 현금 통화보다는 좀 조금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요구불예금이죠. 화폐성 예금. 이를테면 화폐성 예금이 이 정도라고 그럴까요? 네, 이 정도. 화폐성 예금.
그 다음에 이제 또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저축성 예금입니다. 저축성 예금. 그리고 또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각종 채권입니다. 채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비중이 미미한 현금 통화를 빼고 생각해 보게 되면요. 이 유동자산 총액의 대종은, 대종은 예금과 채권이죠. 네. 예금과 채권입니다. 그러면 이만큼이 예금입니다. 예금. 예금이죠. 예금. 자, 먼저 예금부터 생각을 해볼까요? 아, 제가 은행에 예금을 했습니다. 돈을 맡겼습니다. 그러면은 그 예금은 제가 막, 은행은 그 제가 맡긴 그 예금을 그대로 그냥 금고 속에 넣어두고 있을까요? 아니죠. 아닙니다. 당연히 예, 지급준비금 조금을 일부를 남겨놓고 그 대부분을 대출하는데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있고 은행이 제 그 앞쪽에 있다고 치면요. 그 건너편 쪽에, 은행 건너편, 은행 건너편 쪽에는 누가 있는 거죠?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은 채무자가 있습니다. 대출을 받은 채무자. 은행으로부터 대출받은 채무자가 존재합니다. 자, 대출을 왜 받을까요? 대출금을 쓰려고 받는 거죠. 그죠? 그 대출금은 어디에 쓸까요? 아, 물론 기존 그 채무를 상환하는 데 쓰는 부분도 있지만 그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생각하게 되면 어떻게 하는 거죠? 결국 생산이나 투자나 소비 등을 위해서 지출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생산, 투자, 소비 등을 위해서 이 대출금을 사용했거나 사용하고 있거나 사용할 채무자가 존재합니다. 맞죠? 다음, 제가 만약에 채권을 그 매입했습니다. 채권을 인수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의 건너편 쪽엔 누가 있을까요? 저의 건너편 쪽엔 당연히 네, 채권을 발행한 주체가 있겠죠. 채권 발행자가 있겠죠. 이를테면 회사채를 발행한 기업, 회사채를 발행한 기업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 맞은편 쪽에는, 저의 건너편 쪽에는 누가 있냐면 채권 발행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한, 채권 발행을 통해 자금을 조달한 채무자가 존재합니다. 그럼 이 채무자는 또 이 채권 발행을 통해 조달한 자금을 어디에 쓸까요? 역시 생산이나 투자 이런 용도로 사용을 했거나 사용하고 있거나 사용할 이런 이러고 있는 거죠. 이런 채무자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그 보게 되면은 자, 비예금 민간이 유동자산 총액을 많이 가지고 있다. 예금이나 채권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게 되면은 그 건너편 쪽에는 대출이나 채권 발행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해서 그 사용하고 있는, 사용했거나 사용하고 있는, 사용할 예정인 이런 채무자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 측면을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는 이 크기가 커진 만큼 이 크기에 대응한 경제주체들 전반에 이들의 전체적인 채무 부담 수준이, 채무 부담 수준, 채무 부담 수준이 드러납니다. 채무 부담 수준이 반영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전, 전반적인, 전반적인 채무 부담 수준이 일단 반영이 됩니다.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이게 반영이 되는 거죠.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또 뭘 알 수 있죠? 이분들이 채무 부담 수준이 늘어나지만 그 반면에 그 채무를 부담하면서 대출을 받거나 채권 발행을 해서 조달한 그 자금을 가지고 더 많은 지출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경제 활동 수준이 생산, 투자, 소비 등에 더 많은 지출을 하기 때문에 경제 활동 수준도 경제 활동 수준이에요. 전반적인 경제 활동 수준 어디에 있을까요? 아, 여기 있을까요? 예, 전반적인 경제 활동 수준. 경제 활동 수준도 이게 많아지면 전반적인 경제 활동 수준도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많아지면 채무 부담 수준도 올라가, 올라갔다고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 번. 그러면 예, 유동자산 총액이 알려주는 거는, 알려주는 정보가 두 가지죠. 하나는 경제 주체들의 전반적인 채무 부담 수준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가늠할 수 있게 해주고, 다음 그 경제의 전반적인 경제 활동, 운행 수준, 운행 수준도 가늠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만히 보게 되면요. 가만히 보게 되면은, 자, 그, 우선 이 화폐성 예금을 빼고 저축성 예금만 바라볼까요? 이, 이 두 개를 갖고 바라볼까요? 이 두 개를 바라보고, 바라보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 제가 이 저축성 예금이나 채권을 많이 보유하고 있을 때 그 건너편 쪽에는 구매력을 행사하는, 행사하는 그 경제 주체들이 많은 겁니다. 기존 경제학자들은, 기존 경제학자들은 지금 이쪽이죠. 이쪽에 있는 사람들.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현금 통화나 화폐성 예금이나 저축성 예금이나 채권을 갖고 있다고 그러면 이것들이 전부 다 일종의 유동성이 높은 자산들이고, 그래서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다. 영어로 말하면 temporary, abode. Abode가 거처죠. Temporary abode of purchasing power. Purchasing power. 다시 말하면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라고 할 수 있죠. 구매력. Purchasing power가 구매력이죠. 구매력의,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 Temporary, temporary 일시적 거처. 기존 경제학자들은 그 이것들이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라고 이렇게 거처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가 많다는 얘기는 결국은 일시적 거처니까 곧 이 구매력을 행사할 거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저 구매력을 행사할 거기 때문에 얘가 많아졌다는 얘기는 이 사람들이 구매력을 행사를 많이 할 거기 때문에 경제활동 수준이 활발해진다. 예를 들어서 어, 이게 너무 많으면은 뭐 물가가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그 해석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다 그렇게 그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까지 모든 경제학자들이, 기존 경제학자들이 이렇게 가르쳐 왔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서 현금 통화나 화폐성 예금 이 부분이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란 거에 대해서는, 이 부분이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인 거에 대해서는 어, 뭐 저도 수긍합니다. 수긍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축성 예금이나 채권이 과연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일까요? 본질적인 속성이? 저축성 예금이 예컨대 장기, 정기예금, time deposit, 정기예금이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라고 그러면 글자 그대로 여러분들이 수시로, 상시로, 상시로 그 저, 저축성 예금을 헐어가지고서 지출을 해야 되죠. 그렇게 합니까? 아니죠. 프리드만 같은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축성 예금도 약간의 이자만 그 희생을 하면 곧 현금이나 화폐성 예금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 저축성 예금도 화폐로 봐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저축성 예금이 많아지면, 많아지면 구매력도, 구매력을 행사하는 경제력도 많아져가지고 구매력이 많이 행사돼서 그 예컨대 경제활동 수준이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 저축성 예금할 때 예컨대 정기적금을 부으신다. 그 다음에 정기예금을 하셨다. 이렇게 저축성 예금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거 상시로 헐지 않죠. 그렇다면은 이 저축성 예금은 본질적으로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가 아닌 겁니다. 이거는 쉽게 말하면 중장기 투자 자산인 겁니다. 중장기, 중장기, 본질적으로 중장기 투자용 자산인 겁니다. 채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저축성 예금보다 더 중장기 투자 자산으로서의 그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채권, 채권 보유자들이 채권 헐어가지고 구매력 행사하는데 상시로 쓴다? 그렇지 않죠. 다시 말하면 채권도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가 아닙니다. 그런데 기존 경제학자들은 저축성 예금 보유자나 채권 보유자가 구매력을 행사한다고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엠투가 많아진다거나 엠쓰리가 많아진다거나, 그러니까 총통화량이 많아진다거나 총유동성이 많아진다거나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그만큼 구매력을 많이 행사할 거기 때문에 그 지출도 많아지고 총수요도 많아지고 그래서 너무 많아지면 물가도 오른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제 수긍하십니까? 구매력을 누가 행사하죠? 이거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구매력을 주로 행사합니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여러분께 설명드린 것처럼 구매력은 예를 들어 저축성 예금하고 채권에 국한해서 보게 되면요, 이 맞은편에 대출을 받은 채무자, 또 채권을 발행 통해 자금을 조달한 채무자, 이들이 사실은 구매력을 행사하는 겁니다. 주로 구매력을 행사하는 주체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쪽 사람들입니다. 맞죠? 맞죠? 구매력 행사를 주로 행사하는 쪽은 이, 이 저축성 예금하고 저축성 예금하고 채권 이쪽에 국한해서 보게 되면은 주로 이쪽에서, 이쪽에서 구매력을 행사합니다. 이쪽에서. 이쪽에서 구매력을 행사합니다. 그러면 기존 경제학의 시각이 잘못됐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인식을 하시게 됐을 겁니다. 기존 경제학의 수준이 사실 이 정도입니다. 제가 몇 차례 좀 외람된 말씀을 드리지만 기존 경제학자들은 사실 초보 수준의 경제학을 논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도구는 복잡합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여러분 수리경제학 같은 거 보게 되면 막 아주 그 이른바 고급 수학이 많이 나옵니다. 어렵죠. 그러나 이런 시각을 가지고 고급 수학을, 고급 수학을 썼다 그러면 그 경제학은 어떨까요? 현실에 동떨어진 것은 물론이고 논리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수학은 논리를 중시하는 학문이죠. 그런데 이거 논리를 중시하는 수학이라는 도구를 써서 만든 기존의 경제학은 대부분 비논리적입니다. 비현실적이고요. 제 말이 틀렸나요? 아마 지금 제 말씀을 들으신 분들 중에 기존 경제학 교수님들이 이 강의를 지금 들으신다고 그러면 어, 제가 좀 외람되다는 생각을 하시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조금 어, 그런 면이 있었구나 하고 반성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기존 경제학자들은 반성을 하셔야 됩니다. 반추를 하셔야 됩니다. 반성이라기보다 반추겠죠. 곰곰이 생각해 보셔가지고 왜 기존 경제학을 제가 이렇게 공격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반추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화폐성 예금은, 화폐성 예금은 이렇습니다. 제가 화폐성 예금을 가지고 있으면 저도 이거는 가지고 있는 사람 측에서도 구매력을 행사하죠. 또 이 맞은편 쪽에서도 구매력을 행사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얘는 보유자 측에서도 구매력을 행사하고 이 화폐성 예금을 재원으로 해서 대출받은, 대출받은 이 채무자, 그러니까 이쪽에서도 구매력을 행사합니다. 여기서도. 그러면 이제 구매력 행사는 그 여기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는 건데 이 부분들은 안 하는 거죠. 여기서는 안 하는 겁니다. 하더라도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것들을 temporary abode of purchasing power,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라고 보는 프리드만이 이런 표현을, 밀튼 프리드만이 이제 이 표현을 썼죠. 예, 밀튼 프리드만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케인즈주의자, Keynesian과 또 monetarist, 그 monetarist의 대부가 밀튼 프리드만이죠. 시카고 학파, 아, 시카고 학파가 monetarist들이 많이 모여있다 그러죠. 이 통화주의자, 이 Keynesian과 monetarist를 막론하고 사실은 이 화폐, 화폐나, 화폐나 혹은 엠투나 총유동성, 총유동성하고 뭐 개념이 약간 다르지만 이 총유동성이 넓은 개념이죠. 이 엠쓰리를 바라보는 기존 경제학의 시각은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시각입니다. 그래서 그 시각은 한마디로 난센스인 겁니다. 난센스. 제가 어, 제 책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책 한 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좀 여러분의 교재에 없고요. 저 맨 뒷부분에 제, 어, 제가 여러분께 제공해드린 교재는 어, 일 편, 음, 사 장인가요? 예, 일 편, 일 편 사 장, 사 장인데요. 지금 제가 읽어드린 거는 이 편의 사 장이 나온 부분입니다. 이 편. 그러니까 여러분께는 교재가 지금 제공되지 않았는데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케인즈주의자와 통화주의자 등을 막론하고 기존 경제학자들 중에는 아래와 같은 관점을 지닌 분들이 의외로 많다. 고유동성 자산은, 유동성이 높은 고유동성 자산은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이기도 하다. 구매력은 자신의 일시적 거처에 잠시 머물다가 밖으로 나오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물가 등 다른 조건들이 동일하다고 할 때 어떤 시기에 걸쳐 비예금 민간이 보유하고 있게 되는 고유동성 자산의 총액이 클수록, 그러니까 이런 자산이 클수록, 총액이 클수록 그 시기 내의 각 시점에 당해 자산에 함축되어 있는 구매력이, 이런 자산들에 함축되어 있는 구매력이 당해 시점 이후 조만간 실제로 행사될 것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는 총수요가 커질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 이런 관점이 화폐 수량설적 시각입니다. 화폐 수량설적 시각.
화폐수량설 그러면 여러분 엠브이 이퀄 피큐 뭐 이렇게 생각하기, 이렇게 생각하시죠? 예. 근데 그 시각에 이런 시각이 담겨 있는 겁니다. 화폐수량설의 기저에는 이런 화폐수량설적 시각이 존재하는 겁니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예. 거기에서 엠브이 이퀄 피큐 같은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이 화폐 수량설적 시, 수량설적 시각이 왜 난센스인지에 대해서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저축성 예금이나 채권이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라면 그 보유자들이 중도에 저축성 예금을 해지하거나 채권을 매각해 그 자금으로 물품이나 용역을 구매한 일이 상시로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상시로. 상시로. 어쩌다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상시로 일어나야 될 것이다. 그러나 두 자산은 말하자면 중장기 투자용 자산이다. 상시로 중장기 투자용 자산을 헐어 물품이나 용역을 구매하는 경제 주체들은 거의 없을 것이다. 이것이 현실일진데 저축성 예금이나 채권은 일상적 차원에서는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일 수가 없는 겁니다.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일 수가 없는 겁니다. 기존 경제학자들이 변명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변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현금 통화와 화폐성 예금만큼은 의연히 구매력의 일시적 거처다. 그래서 현금 통화나 화폐성 예금을 많이 보유하게 된 경제 주체들은 물품이나 용역의 구매를 늘릴 것이다. 예를 들어 현금 통화나 화폐성 예금을 많이 보유하게 된 가계는 소비 지출을 늘릴 것이다. 기존 경제학자들 상당수는 이렇게 변명할 것이다. 분명히 이렇게 변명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변명은 논리적 일관성을 결한 것이고 타당하지도 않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른 한편에서는, 기존 경제학자들은 다른 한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소비 지출은 기본적으로 소득의 함수라는 식으로 설명하고 있고, 맞죠? 소비 지출은 기본적으로 소득의 함수라는 식으로 설명하고 있고, 그 설명이 오히려 타당하기 때문이다. 그 설명이 타당합니다. 소비 지출은, 우리가 하는 지출은 소득의 함수입니다. 예의 함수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소득은 그대로인데 자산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조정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현금 통화나 화폐성 예금을 많이 보유하게 된 가계를 상정해 보자. 이거를 많이 보유하게 된 이런 가계를 상정해 봅시다. 이 가계는 소득이 그대로이기 때문에 단지 현금 통화나 화폐성 예금을 많이 보유하게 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소비 지출을 늘리지는 않을 것이다. 맞죠?
포트폴리오 조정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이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늘어났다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어, 이사를 갑니다. 그러면 어, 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를 몇 억에 팔았습니다. 파셔갖고 또 그 자금을 가지고 이제 새로 살 집을 주고 사야 됩니다. 그러면 이 과도기에 일시적으로 여러분한테 몇 억의 돈이 생겼습니다. 현금 통화나 화폐수량이 몇 억이 생겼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늘어났다고 소비지출 늘립니까? 아니죠. 여러분의 소득은 그대로인데. 그런데 기존 경제학의 시각으로는 이게 늘어났으니까 소비 지출이 늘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구매력의 일시적 거쳐 이 인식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모순입니다. 한편으로는 소비 지출은, 지출은 소득의 함수다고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게 많아지면 소비 지출도 늘어난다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고 계신 겁니다. 한 가지만 더 언급하고자 한다. 어떤 경제주체 A가 예금은행에서 저축성 예금을 든다면 예금은행은 그 예금 자금으로 다른 경제주체 B에게 대출을 해줄 것이다. 한편 경제주체 A가 경제주체 B가 발행하는 채권을 인수한다면 그 채권 자금은 경제주체 B에게 건너갈 것이다. 이 얘기죠. 이제 경제주체 B는 해당 대출 자금이나 채권 자금을 조만간 생산, 투자 혹은 소비 등에 사용할 것이다. 이 경우에, 이 경우에 구매력을 주로 행사하는 경제주체는 자산 보유자인 경제주체 A가 아니라 채무자인 경제주체 B가 될 것이다. B가 되는 겁니다. 사리가 이와 같음에도 화폐 수량설적 시각에 세뇌된 많은 경제학자들은 이쪽에 있는 경제주체 A가 구매력을 주로 행사할 것이라고 크게 잘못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화폐 수량설적 시각은 난센스인 겁니다. 제가 유동자산 총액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은 이런, 이런 시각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유동자산 총액이라는 개념을 도입했고, 제가 유동자산 총액을 거론할 때 그 시각은 이렇습니다. 구매력을 행사하는 것은 예, 이, 이분들이 구매력 행사하고 또 이분들이 구매력 행사하고 이분들이 구매력을 주로 행사합니다. 주로 이렇게 행사합니다. 그래서 어, 유동자산 총액은 음, 뭘 말씀해, 뭐를 우리에게 알려주냐 하면 어, 경제주체들의 전반적인 채무부담 수준, 그리고 경제의 전반적인 운행 수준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 제가 어, 그 이 유동자산 총액 말고도 저는 신용부담 총액이라는 개념을 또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강의 시간에는 어, 제가 소개를 하지 않겠지만 아, 제 책을 보게 되면은 사, 아, 아마 아, 몇 페이지냐면 삼백이십육 페이지, 삼백이십오 페이지부터 삼백이십육 페이지 쭉 하면서 신용부담 총액의 개념도 설명되어 있고요. 또 유동자산 총액과 신용부담 총액 사이의 일반적인 상관관계, 그리고 음, 유동자산 총액과 총수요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어, 이론적인 설명들을 제가 좀 자세하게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께서 저 졸저를 참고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음, 아무튼 여기에 보게 되면 결론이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삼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상에서 논의된 바를 감안할 때 우리는 아래와 같이 인식해도 무방하다. 무방할 것이다. 일반적으로 유동자산 총액과 총수요 사이에는, 따라서 유동자산 총액과 국민소득 사이에도 각각 일정 수준 이상의 플러스 상관관계가 성립한다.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음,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입니다. 그 경제 운행 수준, 그러니까 유동자산 총액의 크기 또는 그 증감 양상은, 증감 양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요 경제 주체들의 전반적인 채무 부담 수준을 거의 그대로 반영하고, 반영하고 그 경제의 운행 수준, 그 경제의 운행 수준과도 양, 양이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의 상관관계를 가진다. 상관관계를 가진다. 다시 말하면 이 유동자산 총액 이것이 총수요, 그리고 국민소득, 국민소득과 양의 상관관계입니다. 상관관계, 상관관계를 음, 가진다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그 기존 경제학들의 잘못이 또 있습니다. 아, 이왕, 이왕 말씀이 나왔으니까 제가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에, 기존 경제학자들은요, 그 엠 원, 엠 투, 엠 쓰리 같은 거 이야기할 때 이, 그것 때문에 채무가 늘어난다 하는 거는 거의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아, 이게 많아졌으니까, 이거 너무 많으니까 물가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저는 이 유동자산 총액이 많아지면은, 아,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경제활동 수준이 활발해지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 채무 부담 수준이 너무 늘어나고 있다. 이게 너무 커지게 되면 경제 주체들의 전반적인 채무 부담 수준이 너무 많아서 잘못하면 신용 위기가 올 수 있다. 저의 이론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 경제학하고는 시각이 다릅니다.
저의 견해가 어려운가요? 어렵지 않죠. 경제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저의 설명을 들으실 때 오히려 기존 경제학의 설명보다 당장에는 왜, 왜냐하면 저 기존 경제학은 설명이 초보 수준이기 때문에 원래 초보 수준이 당장 이야기는 저 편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조금 더 이제 그, 그 수준이 올라가다 보면은 그 초보 수준이 잘못된다는 게 눈에 보이듯이, 음, 제가 여러분께 그 기존 경제학처럼 그 초보적인 수준의 그런 그 이론이 아니고, 이론이 아니고 그거보다 조금 더 경제 현실에 맞는, 그러나 어렵지 않은 이런 논리를 여러분께 말씀드릴 때 여러분께서는 이제 지금부터는 그 저의 견해에 수긍하시게 될 것입니다. 배선영의 경제학은 어려운 것 같지만 쉽습니다. 기존 경제학은 쉬운 것 같지만 경제 현실에 맞지 않기 때문에 합현실적이지도 못하고 합 비논리적이기 때문에, 예, 논리적이지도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더 어렵습니다. 제가 너무 말씀을 거창하게 드렸나요? 자, 아, 잠시 쉬셨다가 음, 여러분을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쉬십시오.